쉬운 사주, 정확한 분석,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육십구 년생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신청할 분은 친한 언니예요. 아들 둘 있고요. 남편이 능력이 없어서 언니가 일을 해서 아들 둘 다 교육시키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자식들 때문에 헤어지진 않는다고 합니다. 언니가 열심히 일해서 땅을 사둔 게 있는데 문제가 생겨서 작년에 토지 공유물 신청이 들어갔어요. 올해 낙찰 받을 수 있는 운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앞으로 재물이나 건강은 괜찮은지 분석 부탁드립니다. 성격은 차분한 부분도 있고 현실적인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적극적인 부분도 있고요. 몸매는 날씬하고 호감형입니다. 그런데 쌍꺼풀 수술을 잘못해서 강해 보여요. 하는 일은 호프 장사하다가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대출 끼고 주택 매입하려고 하는데 괜찮을지 궁금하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기유년 병인월 경오일 병술시에 태어나셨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세 개, 토기운이 두 개, 금기운이 둘, 수기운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사주를 이렇게 딱 받았을 때요. 일단 오행을 파악하셔야 돼요. 목화토금수가 몇 개씩 자리를 잡고 있는지 보신 다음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오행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없는 오행은 어떤 것인가, 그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충국의 관계라든가 삼형살 이런 여러 가지를 보시고 그리고 나서 십 년 대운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주는 일단 화기운이 가장 많죠. 세 개나 되니까 많습니다. 그런데 이 지지의 구성을 보면은요, 인목, 오화, 술토가 있으면서 인오술로 삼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목하고 술토도 다 화기운으로 변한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 사주는 화기운이 숫자로는 세 개인데 그 이상으로 화기운이 매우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러면 이 화기운이 관성운에 해당이 되잖아요. 관성운이 매우 강한 사주인데 이 관성운을 제어해주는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수기운이 이 사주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지장간에 한번 보세요. 없는 오행이 지장간이라도 있는지 한번 보세요. 지장간에도 수기운이 없습니다. 십 년 대운에서도 오십삼 세 임신대운이 돼야 이때 이제 처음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관성운이 매우 강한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관이라는 것이 이제 칠살로 작용을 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건강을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나이가 사십구 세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오십 대로 넘어가는데, 그럼 언제 조심해야 되느냐? 일단은 이렇게 이제 칠살이 강한 사람들은요, 그 중년 이후의 삶을 봐갖고, 대운에서, 대운에서 중년 이후의 삶을 봐갖고, 천간이든 지지든 충국에 발생하는 게 있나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분이 칠십삼 세 갑술대운에 갑경충이 되죠. 그러면 칠십삼 세에서부터 팔십이 세 사이에 건강을, 건강 체크를 매우 유의해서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칠십삼 세, 칠십 대면 요즘에는 아주 왕성하게 활동할 시기예요. 시기고 그 병도 잘 안 걸려요. 요즘 사람들은. 건강검진을 잘 받아갖고 미리미리 암 같은 것도 미리미리 발견하고 그러기 때문에 건-, 그 병도 잘 안 걸립니다. 그런데 칠십 대에 만약에 무슨 병에 걸렸다. 그럼 이분에게는 큰 타격이라고 볼 수 있고, 사십삼 세 신미대운도요. 이게 좋은 대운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일간이 경금일 때 대운이나 일년운에서 신금이 들어오면 이것은 겁재운이라고 해서 안 좋은 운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지는 또 오화가 들어오니까 미토, 미토가 들어오니까 오미 합이 되면서 화기운을 생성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신인 화기운을 생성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삼 세 신미대운도 그다지 좋은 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남자를 나타내는 관이 이렇게 많으니까 당연히 남자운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올해가 정유년, 내년이 무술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내년에도 이 술토가 들어가면서 또 인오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내년에 대출을 끼고 집을 하나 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일단 운은 별로 안 좋다고 봐야죠. 대운도 안 좋고 내년 일 년 운도 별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사주에서 한 가지 오행이 지나치게 많을 때 대운이라든가 일년운에서 그 기신에 해당하는 그 지나치게 많은 그 오행이 또 들어오면 안 좋은 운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작년이나 올해나 전부 화기운이 들어오고 내년 같은 경우에도 인오술로 또 삼합이 되고, 그러니까 그다지 좋은 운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볼 때에는 신미대운이 끝나고, 신미대운이 끝나고 임신대운에 투자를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출받아서 하려면 또 돈도 이자도 많이 내고 그래야 되잖아요. 대출받았을 때 그 재미를 보려면 그래도 집값이 팍팍 올라야 되는데 지금 이분의 그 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에는 그다지 좋지도 않고, 그리고 요즘에 그 부동산 흐름으로 봐서 예전 같지가 않죠. 그리고 그 올해 무슨 소송과 땅과 관련된 소송에서 어떻게 낙찰을 받을 수 있겠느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것은 그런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몰라요. 왜냐하면 사주로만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때 여러 가지 상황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단 운의 흐름만 봤을 때, 운의 흐름만 봤을 때에는 그다지 좋은 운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이제 전체적인 사주의 구성을 보면은요, 일단은 그 관성운이 너무 강하다는 거, 이거하고 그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는요, 사십삼 세 신미대운이 지나서 이제 임신대운, 계유대운 이런 식으로 흘러가잖아요. 이 임신대운 이후는 괜찮다고 봐야죠. 이 사, 사주가 지금 경오가 이제 백마에 해당이 되거든요. 대개 여러분들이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백마띠인 여자들은 팔자가 좀 세다 이런 말이 있어요. 백마띠인 경우. 그런데 백마띠라는 것은 한 해에 태어나는 사람이 예전에는 한 백만 명 정도 됐으니까 한 오십만 명 정도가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뭐 팔자가 셀 리는 없잖아요. 그런데 일주에서 백마띠, 백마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팔자가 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백마띠 중에도 많아요. 백마띠 중에도 팔자 센 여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경오일주에다가 또 백호대살까지 있고 병술까지 있고, 그리고 칠살은 엄청 강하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고생하면서 그 아이들을, 남편은 있는데 남편은 무능력하고 본인이 혼자서 이렇게 애들을 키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호프집이나 이런 술집 같은 거 하는 사람들 보면은 되게 그 산전수전 겪거나 아니면은 고생 많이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비장한 각오가 아니면 그런 술집 같은 걸 해서 돈을 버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흘러가는 운을 봤을 때에는 오십삼 세부터 임신대운, 육십 대 계유대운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운의 흐름이 전반기보다 좋다고 봐야죠. 그래서 오십 대 이후로는 그 괜찮다고 볼 수 있고, 일단은 화기운이 너무 강해가지고요.
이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건강과 관련된 문제 이 점 주의하시고, 그리고 이 화기운 강한 사람들이 이제 열받았을 때 화를 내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한번 화나면 그 정도가 좀 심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혹시 내가 그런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런 점이 있으면은 고쳐, 고쳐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수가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오십이 세 경자년 같은 때가 생-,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지나간 시간에서는 사십 세 무자년이라든가 이십팔 세 병자년, 이렇게 자수가 들어왔을 때 좀 주의를 하시고요. 다만 이 사주는 합이 되잖아요. 이렇게 삼합이 되니까 삼합이 될 경우에는 이렇게 충이 발생하고 뭐 세명살이 형성이 되고 뭐 이런 것도 강도가 좀 약해진다, 이렇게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하-, 삼합이 돼가지고 생성된 화기운 자체가 여기에서 기신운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사주는 뭐 다른 건 둘째치고 그 한 가지 오행이 너무 지나치게 많고 하필이면 그게 나를 치는 관살이라는 것, 이 점에 있어서 좀 불리한 면이 많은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일단 그 당장 내년, 당장 후년 뭐 이렇게만 보면, 짧게 일, 이 년만 보면은 그렇게 희망적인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 인생을 좀 길게 보고 말년까지 봤을 때에는 그 앞으로 인생의 운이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는 거, 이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사십구 세 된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주를 분석하고 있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백 퍼센트 사주처럼 사는 것도 아니고 이 사주 분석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훨씬 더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주 분석을 안 하고 사는 사람들보다는 철저한 사주 분석을 한 사람이 훨씬 더 행복하고 현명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